백삼십팔 쪽 중단원 마무리 일 차 함수와 일 차 방정식의 관계 십 번 문제를 함께 풀겠습니다. 내 직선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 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 y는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a는 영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팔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핵심적으로 네 개의 식이 나왔어요. 요 네 개의 식을 봤을 때 음, 조금 달라. 그리고 얘를 함수라고 주지 않고 직선이라고 준 거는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이야. 자, 보겠습니다. 이 친구들을 그릴 좌표 평면을 여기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고 위치를 조금 요 격자점에 들어오도록 선생님이 조금 바꿔주겠, 조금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조금만 더 옮겨주면 다 좋아. 자, 이렇게 바꾼 다음에 지금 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친구가 첫 번째로 이 친구. 그래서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에서 이와이는 오. 그치? 그럼 y는 이분의 오. 자, 선생님이 y는 하고 나타나는 친구들은 어떻게 그려진다고 그랬냐면 x축 평행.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분의 오를 찍어. 그래서 이분의 오를 지금 여기서 여기 한 칸을 얘 위치를 조금 또 바꿔주면 좋겠네. 어떻게 바꿔주냐면 요거를 바꾸자는 게 아니었는데 음, 요 친구 위치를 조금 아래로 이렇게. 오케이, 좋아. 자, 여기서 이분의 오를 찍어. 약 이렇게 해서 이분의 오를 딱 찍으면 어, 이하고 일, 이, 이와 삼 사이에 여기. 여기가 이분의 오잖아요. y는 이분의 오. 근데 이 y는 이분의 오가 어떻게 가? 자, x축에 평행하게. 여기 이분의 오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하게. 요렇게. 됐습니까? 이 친구가 친구 조금 낮춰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분의 오가 그려지는 거지. 이 친구 이름이 뭐냐면 y는 이분의 오의 그래프야. x축에 평행한 그래프. 두 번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음, 두 번째 그래프는 이 친구 이렇게 데리고 오시면 얘는 이렇게 정리하고 x는 삼 에이 이렇게 돼. 그럼 a가 얼마만큼인지 모르고 내가 이 조건에서 a를 찾아야 되는 건데 문제에서 a가 양수라고 했거든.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의 폭을 뭐 대충 잡는다고 생각하면 한 배, 두 배, 세 배 해서 이 친구가 지금 x축에 평행한 친구. 얘도 조금 옮겨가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얘를 조금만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옮겨가서 x는 삼 에이. 그래서 여기를 한 칸이 a라고 생각하고 a가 얼만큼인지 모르니까 그냥 요만큼 a, a, a 이렇게 가서 이게 x는 삼 에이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림 조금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y는 마이너스 이야. 아, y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 이거는 x축에 역시 평행하니까 마이너스 이를 딱 찍어. 마이너스 이를 찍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거든. y는 마이너스 이 그러면 반드시 뭘 생각해? x축 평행 요걸 떠올려야겠지. x축 평행 떠올리고 여기를 기준으로 쭉, 음, 이 친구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 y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자, 마지막 하나 남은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x 플러스 a는 영이니까 x 플러스 a는 영이면 얘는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a야. 그러면 a만큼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a만큼 왼쪽으로 가는데, 자, 아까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x는 하고 물어보면 x는 하고 나오는 요 그래프는 x는 하면 무조건 어떻게 외워? y축 평행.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개념 이해가 안 되더라도 개, 한번 외우시고, 그래, 개념을 잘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 선생님이 설명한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십니다. y축 평행이야. 근데 a야. 그럼 어떻게 가? 어, 여기에 이 a만큼 왼쪽으로 가. 왜냐면 마이너스 a니까. 그리고서는 음, 마이너스 a만큼 요렇게. 이 선생님 시작을 잘못해서 조금 옆으로 가야 되겠다. 아, 자꾸 여기에 그려지네. 자, 그래도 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친구 이름이 뭐냐면 x는 마이너스 a입니다. 자, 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십팔이래. 자, 이 십팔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되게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셔야 되는데, 어머, 이 검정색 이거 뭐니?
이걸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냥 갈랍니다. 그리고 쓰는 것도 흰색으로 써야지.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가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 아이고, 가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봐봐. 이 오른쪽 끝에서 왼쪽 끝으로 빼줘야 될 거 아니야. 이 거리가 하나, 둘, 셋, 넷. 아, 자, 이거 이해되십니까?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근데 얼마만큼 갔어? A만큼 갔잖아. 얘 굳이 계산을 한다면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냐면 삼 에이에서 빼기, 빼기 A를 한 거야. 그럼 이게 얼마가 나와? 사 에이가 되지. 근데 우리는 요 그림만 잘 그리면, 그래프만 잘 그리면 이게 하나, 둘, 셋, 넷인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얘가 세로의 길이는 자, 위에 점에서 위에 여기 여기 위에 이분의 오였거든. 이분의 오에서 아래 마이너스 이를 뺀 만큼 요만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를 이렇게 세기보다 세기가 되게 어렵잖니? 그럴 때 어떻게 해? 빼기 하는 거지. 자, 위에 원리 이해하셨으면 이분의 오 빼기 빼기 이. 자, 여기 세로의 길이야. 그러면 이건 이분의 오 더하기 이가 되니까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사가 되고, 음, 여기가 이분의 사, 이분, 한 번 더 써줄게. 그럼 이분의 사 통분해야 되잖아. 계산하니까 얼마가 돼? 이분의 구가 되지. 자, 그런데 이 친구의 모양이 직사각형이야. 직사각형의 넓이 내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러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사 에이 곱하기 이분의 구, 요게 넓이인데 문제에서 이 넓이가 얼마라고 했어? 십팔이라고 했거든. 그럼 이런 방정식이 세워지는 거지. 자, 그럼 이제 계산하시면 이, 이는 이, 이는 사 약분되시고 이, 구, 어, 얼마야? 그렇죠. 십팔 에이는 십팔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A는 얼마? 일. 자, 해서 A 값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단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되고 여기서 아마 요 A를 놓는 게 쉽지 않으십니다. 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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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우리가 숫자만 이미 봤기 때문에 그 다음에 A를 가지고 가로의 길이가 사 에이라는 걸 찾으셔야 되고 가로의 길이가 사 에이라는 걸 찾으시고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도 딱 경-, 정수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빼기를 이용해서 이분의 구라는 걸 찾으시고 그 다음에는 뭐 문제에서 십팔이라는 넓이가 주어진 걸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워서 A 값을 찾으시는 거예요. 쉽지 않은 문제지만 잘 생각해 보시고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가-, X축에 평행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의 특징을 이용한 응용 문제니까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